안녕하세요. 신메뉴 맛보는 남자 매우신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신메뉴는 롯데리아의 폴더버거인데요. 오늘 광고나 협찬 없이 제 사비로 구매한 제품이고요. 자, 폴더버거는 여기 포장이 벗겨진 핫치킨 폴더버거와 이렇게 비프 폴더버거로 두 종류가 출시됐어요. 가격은 단품으로 매장 가격 기준 5,700원씩이에요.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사이즈가 요 정도인데 제 주먹하고 비교해보면 주먹 하나 반? 두 개 조금 안 되는 정도네요. 15cm 조금 안 되는 정도 같아요. 세로는 한 7.5cm 정도. 자, 그럼 먼저 핫치킨 폴더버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비주얼인데 처음에는 뭐 야채 버거인 줄 알았어요. 너무 뭐 내용물이 패티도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자, 뭐 일단 야채가 가득하네요. 패티가 없고 요렇게 치킨을 조사놨나 봐요. 저는 제 눈에는 보이지도 않아요. 여기 하나 집혔나? 이건가? 요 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그래도 버거라 하면 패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뭐 멕시코 타코도 아니고 저는 통으로 이렇게 치킨 패티가 들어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버거만 반으로 접어야 되는데 가성비도 반으로 접어버렸네요. 잘라서 한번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차라리. 단면은 그래도 좀 이쁘네요. 요렇게 보니까 약간 뭐 서브웨이 느낌도 나고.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 속이면 단면으로 봤을 때도 뭐 크게 뭐 건더기가 느껴지진 않네요. 자, 한번 요놈 새끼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뭐지? 요즘은 마케팅을 이렇게 하나 봐요. 무슨 맛인지 한 번에 알기 어렵게 만들어서 계속 먹게 만드는? 빵이 좋게 말하면 쫄깃한 거고 냉정하게 말하면 좀 살짝 퍼석하면서 기존 햄버거 빵들에 비해서 부드러운 식감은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두께감이 느껴져요. 빵이 약간 그 치아바타 빵? 약간 곡물 들어갔는데 담백하고 좀 쫄깃하다 못해 살짝 질긴 느낌의 그 빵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치즈 맛이 뭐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는 느낌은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가끔 치즈 향이 올라오는 정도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빵 맛이 너무 강해요. 버거에서 빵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 보니까. 그 다음에 속의 소스는 매콤달콤해요. 약간 신라면보다 조금 매운 정도의 뭐 기분 좋은 매운맛? 저 같은 맵찔이도 먹기 좋은 정도의 매운맛인데 단맛도 꽤 달달해요. 약간 그 탄두리 치킨 매콤달콤한 버전 느낌이랄까요? 그런 뭔가 향신료 맛이 나면서 버거라기보다는 브리또나 뭐 타코 이런 멕시코 음식 먹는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양념도 맛있고 괜찮은데 이게 저렴한 가격대의 버거는 아닌데 속에 패티를 이렇게 했어야 했나 싶어요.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목이 메서 콜라 좀 먹고 비프 폴더버거 마저 먹어볼게요. 약간 지금 그 추억의 방송이죠. TV는 사랑을 싣고 찍는 느낌이에요. 이제는 만날 수 없는 은사님 찾아가듯이 뭔가 이 패티를 찾아 떠나는 모험, 만나고 싶은데 만날 수 없는 그리움 같은 게 느껴지네요. 소고기 패티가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조사놓은 건 똑같은 것 같아요. 양파가 더 들어간 것 같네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뭔가 건더기가 조금 보이는 느낌인데 제가 햄버거를 이렇게 눈앞에 두고 설레지 않았던 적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단면은 이런데, 자, 그럼 비프 폴더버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핫치킨하고 달리 별다른 뭐 강렬한 소스의 맛은 안 느껴지네요. 얘는 패티도 없는데 이제 양파만 들어있고 뭐 양상추나 이런 그런 것도 없고 뭐 특별한 소스가 발라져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빵이 퍽퍽하고 이질적으로 느껴져요. 저는 분명 햄버거를 먹고 있는데 왜 사회생활에서 느끼는 그 씁쓸함과 퍽퍽함이 느껴지는 걸까요? 다시 열린 마음으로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이 비프 폴더버거는 진짜 속에 생양파 조금하고 뭐 치즈, 비프 패티 다져놓은 거 이게 달아서 그냥 치즈 맛 살짝 은은하게 나면서 양파 가끔 씹히고 짭짤한 소고기 패티 씹히는 느낌? 그게 다예요. 약간 이 비프에서 소불고기 향? 그런 게 은은하게 올라와요. 끝맛에. 조금은 양념이 돼 있나 봐요. 자, 깔끔하게 정리해서 총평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롯데리아의 신제품 폴더버거 두 종류를 다 먹어봤는데요. 이게 광고를 롯데리아 이제 버거 접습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진짜 롯데리아가 좀 솔직해졌다? 진정성 있는 운영을 하려나 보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건 진짜 버거 사업을 포기하려고 만든 건가 싶을 정도의 맛이라서, 아무튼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접어버리고 싶은 맛이네요. 반으로 접히는 거 말고는 뭐 딱히 장점을 모르겠어요. 그나마 궁금해서라도 폴더버거를 드셔보시고 싶다면 저는 둘 중에 핫치킨 폴더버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나마 뭔가 소스가 좀 신선하고 색다른 느낌도 살짝 있고 양념 맛으로라도 먹을 수는 있으니까. 근데 막 치킨 맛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맛이 TV는 사랑을 싣고라서 만나고 싶어도 패티를 만날 수 없어요. 재구매 의사는 일단 당연히 없고요. 비프 폴더버거는 간단하게 그냥 치즈 향 조금 나면서 별다른 소스 없이 생양파가 아주 약간 씹히고 다른 야채도 없고 짭짤하면서 불고기 향이 아주 미세하게 나는 그런 단짠 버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핫치킨 폴더버거는 살짝 매콤해요. 매콤달콤하고 약간 탄두리 치킨 달달한 버전? 이국적인 향도 살짝 나면서 소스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야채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마음에 들지만 결국 치킨은 만날 수 없었다. 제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제 리뷰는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이고요. 매장마다 지점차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 제 리뷰는 편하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이렇게 신메뉴 리얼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